안녕하세요. 대한중앙 부동산연구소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법무법인 대한중앙 조기현 대표 변호사님 모시고 부동산의 계약에 대해서 해제와 해지 많이 헷갈려 하실 거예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그 부동산 계약에 있어서 해제는 뭐고 해지는 뭔가요?
부동산 계약에서 목적 달성이 불가능한 경우 혹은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계약을 실효시켜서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급적으로 없던 걸로 치는 거죠. 소급적으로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양 당사자는 원상회복 의무를 부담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비하여 해지라 함은 계속적 계약에서만 가능한데, 계약을 소급적으로 실효시키는 것이 아니라 진행 중인 계약을 중단시키는 것을 해지라 합니다.
네네. 네.
예를 들어 임대차 계약 같은 경우에 임차인이 차임 지급 의무를 계속 불이행하는 경우 계약이 해지되면 그때부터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는 것이고, 지나간 임대차 계약이 실효되는 것은 아니죠.
네.
이것은 계속적 계약이기 때문에 해제라 함은 계속적 계약이냐 혹은 일시적 계약이냐 상관없이 소급하여 실효시키는 것을 해제라고 합니다.
네네네. 자, 그럼 부동산 계약에 있어서 해제권은 어떠한 경우에 발생하게 됩니까?
해제권이 발생하는 것은 법률에 규정된 법정 해제를 의미합니다.
네네.
예를 들어서 양 당사자 사이의 계약이 적법하게 체결된 것처럼 일견 보이지만 애초에 이행불능의 계약이라서 처음부터 실효될 필요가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해제 권한이 발생해서 일방의 해제의 의사표시로 해제가 이행될 수 있으나, 그러면 그 뒤에 양 당사자는 원상회복 의무를 부담하게 되겠죠.
네. 네. 네네.
그런데 이것은 약정 해제와는 구분돼야 됩니다. 약정 해제는 해제라는 표현을 쓰지만 실제로 양 당사자의 새로운 계약에 의해서 우리 이거 없던 일로 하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자라는 것이기 때문에 일방 의사표시에 의하여 성립하는 법정 해제와 사실상 새로운 계약에 해당하는 해제는 구분된다 할 것이죠.
자, 그럼 해제권을 행사할 경우에는 어떤 효과가 발생하나요?
해제권을 행사하게 되면 계약이 소급적으로 실효된다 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원상회복 의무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부동산 소유권을 이전하는 계약이 체결됐다가 이것이 해제권의 행사로 실효가 되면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을 넘겨받고 등기까지 이전받았던 사람 입장에서는 부동산을 돌려주고 등기도 되돌려놔야 되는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 것이고, 돈을 받았던 측에서는 상대방에게 돈을 줘야 되는 의무가 생기게 되는 거죠.
네네.
그리고 등기를 돌려줘야 되는 의무가 발생하지만 등기를 돌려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소유권은 이전된다고 보는 것이 우리 법원의 입장입니다.
네. 네네.
이것이 무슨 얘기냐면은 만약에 해제권이 행사돼서 양 당사자 사이에 해제의 효과가 발생한다면은 등기가 아직 원래 등기를 넘겨받은 쪽에 남아있다 하더라도 그 등기랑 상관없이 소유권은 원소유자한테 돌아간 것으로 취급을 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입니다.
이 계약이 이행됐었던 것 같은 흔적이 남아있을 뿐이지 등기 자체만으로 소유권이 있다라고 주장할 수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럼 변호사님, 계약 당사자가 계약을 해제하여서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한 경우에 제3자도 이에 따라야 하나요?
제3자는 그 해제권 밖에 있는 존재입니다.
네네.
예를 들어서 갑과 을이 계약을 체결했고 갑으로부터 을한테 부동산이 넘어갔고 또 그것이 을로부터 병한테 넘어갔는데 갑과 을이 그 뒤에 해제를 한다 하더라도 병의 입장에서는 갑과 을의 해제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때 병은 3자에 놓인다 하는데 이때 이 제3자라 함은 그 계약에 근거하여 등기는 물론이고 물건까지 완전히 인도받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럼 계약 해제로 인한 원상회복 의무는 누가 먼저 이행하여야 되나요?
예, 이것은 동시이행관계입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에 등기 말소 그리고 부동산 목적물 인도 의무와 대금 반환 의무는 양 당사자가 동시에 이행해야 되는 동시이행관계에 놓인다 할 것입니다.
아, 그럼 해제 사유가 발생해서 해제를 해야 되는데 돌려주기 싫은 사람도 있겠네요. 그 부분에선 또 변호사끼리 분쟁이 생길 수가 있겠네요.
물론 그렇죠. 결국엔 적법한 해제권이 행사되어서 이것을 돌려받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쪽이 이 계약이 오히려 지금도 여전히 존속한다라고 주장하는 쪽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보통이겠죠.
특히 이렇게 부동산 불장 때 금액이 막 오를 때는 더욱 이런 상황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많이 발생하죠. 그러면 결국에는 법리적으로 적법한 해제권이 행사되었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양 당사자가 적법한 해제권에 따라 어떤 의무를 부담하는지에 대해서 따져볼 수밖에 없겠죠.
뭐 지금 보면은 사기 분양 당했다, 뭐 상가나 지식산업센터 이런 부분도 해제 사유가 있으면은 해제를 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우리가 통상 얘기하는 사기 분양 당했다, 그래서 내가 이것을 해제해야겠다라고 할 때 일반적으로 법률 상담하는 분들이 잘 쓰는 표현이 해지라는 표현을 잘 쓰는데 아까 봤듯이 해지는 아닙니다.
네네. 네네.
다만 이것은 해제권을 행사해야 되는 사유인지 아니면은 계약을 취소해야 되는 사유인지는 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취소와 해제 모두 소급효를 가진다는 측면에서는 동일합니다. 계약을 취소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해제권을 행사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번외로 분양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아, 나는 이거 사기 분양 받았다, 다시 돌려줘 계약금 승소하는 경우가 있나요?
예. 꽤 있죠. 법에서 허용하는 수준의 과장된 광고 수준을 넘어서서 적극적인 어떤 기망행위가 있었다든지 혹은 우리 법정 해제권이 성립할 만한 사유가 있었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충분히 해제나 취소소송에 승소하여 계약을 없던 일로 돌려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변호사님, 일방 당사자가 계약에 따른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서 해제의 원인을 제공한 경우 그 당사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나요?
그렇죠. 제가 계약 해제는 양 당사자가 원상회복 의무를 부담한다 했는데 만약에 일방이 해제에 대한 책임이 있고 그것이 법에서 인정하는 손해배상 책임의 요건을 갖춘다라면 계약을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 이상으로 손해배상 책임까지 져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러한 손해배상액이 예정돼 있는 경우라면 손해배상액의 예정이라 하여 예정된 손해배상액을 배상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계약의 해제와 해지에 관해서 저희 법무법인 대한중앙 대표 변호사님 조기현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부동산 계약 분쟁에 강력한 전문성을 보유한 법무법인 대한중앙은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경기도 수원역 인근, 충남 천안 아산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아래 번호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